하나님의 일이고 주님이 하신 일들이야. 내 거라면 내가 자신감 있게 하지만 내 것도 아닌데 술술술 나가. 어, 오히려 놀랍지 않아? 그러면서 나가는 제자들에게 확신을 더 가지게 됩니다. 듣는 사람도 확신이 있고 그 마을이 변화되어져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확산되는 외적인 형태로 나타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주님께서는 이 열두를 대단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. 바로 구약의 열두 지파가 있습니다. 그 지파를 대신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 멤버로서 열두 사도를, 열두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세워주시는 겁니다. 이스라엘 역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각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지파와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이루어왔습니다. 그런데 실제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바로 지파가 아니라 열두 제자를 통해서 이루어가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열두 제자에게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. 때로는 잘하든 못하든 관계없어요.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주님의 이러한 교과서형의 모습 가운데 나가지만 교과서만 갖고 가서 이 얘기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의 나라예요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내가 주님의 만, 내가 주님을 만난 것, 내가 은혜 받은 것, 내가 기도응답 받은 것에 대해서 이 얘기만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전파되는 것. 근데 분명히 내가 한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또 내가 보고 느낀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삶의 현장 속에서 과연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걸 느끼십니까? 복음을 전하는 현장 속에서 내가 어린 아이든지 내 직장 동료든지 아니면 나보다 어린 아이 아니면 나보다 연세가 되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얘기해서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하면서 나갈 때 내가 왜 믿어야 되는데? 나 싫어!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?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. 그러면 그 상황과 여건을 잘 우리는 모르지만 그 상황과 여건 속에 내가 무슨 말을 할지를 모르지만 걱정하지 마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마치 전대나 지팡이나 먹을 것이나 옷이나 그냥 있는 그대로 가. 걱정하지 마. 먹을 것 하나님 주실 거야. 옷 필요하면 너한테 주실 거야. 필요하다면 줄 거야. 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? 이런 모든 것이 있어야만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하고 이런 모습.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들이 생각하는 어떤 생각들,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가지고 여전히 살아가는 우리들이, 즉 제자들이 이러한 것이 필요 없다가 아니라 이런 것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에 연연하지 말라는